네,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오늘 처음 오셨고 이제 지난번에 한번 해보셨고
네네.
저는 우등생.
우등생, 그렇죠.
우등생, 모범생.
모범생.
예.
신입사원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지난번에 통화까지도 한번 해보셨잖아요.
예.
고객하고 직접.
아, 또 고객이랑 그 고객이 또 계약을 직접 했습니다.
아, 계약까지 하셨어요? 그럼 첫날 바로 계약.
예. 네, 그렇죠.
야, 대단하십니다.
예.
아, 어려운 겁니까?
어렵죠.
통화 3번 만에 하나 계약.
대단하신 거예요.
그렇지.
아, 그럼
그만큼 이제 목소리에 대한 신뢰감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말재간들
아는 사람 시킨 거야?
DB로 가지고 이렇게 전화를 했는데, 그럼 차가 필요하신 분에게 제가 직접 전화를 드린 거지.
아, 진짜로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좀 했으면 좋겠다 너도.
네, 알겠습니다.
아유, 너 할 수 있겠냐? 아유, 어휴.
저기 죄송한데 이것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예. 왜 참았는지 압니까?
왜요?
오늘 안에 제가 못 팔 것 같아서 괜히 화를 내서 약간 또 못하는 능력을 보여줄 바에 아예 기죽은 모습을.
예. 그렇지.
예.
그 기욱 씨는 전부 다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닌데 그날 바로 계약을 또 하셨으니까 이건 거의 뭐
예.
뭐 역사적인 일이네요.
이 장기 렌터카 업계에서는 이제 그렇죠.
살아있는 전설.
예.
예. 레전드 같은 존재네요, 진짜.
뭐 그 어떤 말을 붙여도 아깝지 않습니다.
예. 아, 나 진짜.
아, 배 아프다.
자, 그럼 오늘 양상국 씨도 이렇게 한번 화이팅 해서 <laughs> 네, 가능하도록 그래서 코를 납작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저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신차를 구매하는 방법들 중에 가장 저렴한 방법이 장기 렌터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죠?
네.
근데 장기 렌터카가 왜 가장 저렴할까요?
많이 사니까.
렌트사에서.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시작점이 다르기 때문에 월 납부금으로 나눠도 저렴하다 말씀을
네. 음.
장기 렌트는 그럼 남는 게 없잖아요.
드리면
그러니까 렌트비는 주면 끝이고 리스는 그래도 뭐가 남지 않나요?
이런 고객들,
아, 아유, 아유.
아니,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게 내가 모르니까 이제 고객도 모를 수 있으니 이걸 알아야지 설명을 해줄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럴 수 있죠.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런 고객분들 꽤 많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알고 보면은, 아, 렌트가 진짜 쌀 수밖에 없구나라는 게 이게 원리가 이렇게 딱 나오죠.
그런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질문을 해주셨다.
음,
아, 예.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 차 아니잖아.
음,
예, 예, 예.
그죠? 그런 얘기잖아요. 그리고 렌탈료 다 내고 나서 차 반납하면 난 돈만 낭비했네?
네.
음.
예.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게 왜 그러냐면, 자, 새 차를 구매를 했어요, 내가.
예. 예.
그래서 뭐 3천만 원짜리 차를 샀습니다.
예.
3년을 탔어요.
예.
4년을 탔어요.
예.
중고차로 팔아요.
예.
얼마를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1,500?
그쵸?
예.
1,500만 원을 쓴 거네요. 그죠?
네.
1,500만 원 근데 쓴 게 아니죠.
처음에 취등록세, 보험료,
그렇죠.
예.
그리고 자동차세 이런 걸 냈죠. 2천만 원 그 이상 쓴 거죠.
그렇죠.
장기렌트도 마찬가지. 3, 4년이 지났어요. 반납을 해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이게 2천만 원 정도였다고 치고 내가 월 납입금을 계산해 보니까 1,800만 원이더라.
예.
그러면은 200만 원 이득 보신 거 아닌가요?
1800이면 300 손해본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잘도 아까 얘기했냐.
자, 끊어서 갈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물어보는 거야.
<laughs> 장기렌트의 장점은 뭐냐면 그 만기 인수 가격, 잔존하는 가치가 최대한 높게끔 저희가 설정을 해요. 그렇다면 이 금액이 높으면 높을수록 렌탈료는 낮아지겠죠.
낮아지죠. 네.
잔존 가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렌탈료가 내려가니까 잔존 가치를 높게 잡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왜 잔존 가치가 높으면 더 유리하냐면 렌탈료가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럼 어쨌든 간에 내가 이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됐을 때 차를 반납할 수도 있고 인수할 수도 있잖아요. 장기 렌트의 초기 비용은 딱 두 가지만 있죠. 뭐죠?
그렇죠. 보증금하고 선수금.
그렇습니다.
이게 말은 다른데,
말이 다른 것처럼 실제로도 다르다는 거고요.
아,
보증금은 뭐 월세 살아보셨죠?
예.
네, 월세 내면은 보증,
지금도
지금도 예, 월세.
아, 네.
<laughs>
괜한 질문.
상처받았어?
절대 그렇죠.
아, 조금 아직까지 해요.
아, 좀 끊고 갈게요. 예. 아, 상관 괜찮아?
아니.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 돈 없어서 월세 사는데!
될 수 있어. 예.
그거 가지고 사람을.
될 수 있어. 괜찮아. 지금 월세 얼마지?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단 말이야, 저 형님이.
보증금을 내고 월세를 내잖아요, 그죠?
예.
근데 보증금을 많이 내면 월세를 좀 깎아주지 않나요?
그렇죠.
네, 그죠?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장기 렌터카도 보증금은 많이 내면 낼수록 렌탈료가 내려가요.
아.
근데 그거는 은행이자보다 높게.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이해가 하나 안 되는 게, 신용도가 낮은 사람이 보증금을 낸다며요.
네.
그러면 신용도가 좋은 사람들은 돈을 많이 내고 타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보증금은 내고 싶으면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자, 신용도가 좋아요.
예.
그러면 내가 보증금을 안 내고 이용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럼 당연히 렌탈료는 비싸죠. 그죠?
아.
할인이 안 되니까.
예.
근데 난 할인 받고 싶어. 여유 자금이 있어.
예.
그럼 내면 되잖아요. 신용등급이 낮기 때문에 보증금률이 강제로 이제 요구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그리고 선수금은 뭐냐면 내야 될 렌탈료의 일부를 미리 내는 거예요.
고객한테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게 더 유리해요? 라고 질문이 들어오겠죠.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보증금을 좀 더 많이 내서, 예, 시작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그렇죠. 근데 이제 왜냐하면 할인이 그만큼 높아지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총 비용이 줄어드는 거죠.
대부분 이제 차를 뽑으시는 이유가 이제 개인적인 이유도 있지만 이제 일 때문에 이제 차를 뽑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은 대부분 이제 사업용으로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초기 자본이 많이 없어. 그래서 대부분 무보증으로 뽑으려고 하셔.
아,
예.
이게 세금 그거 되는 거죠.
경비 처리
개인 사업자 되는 거죠.
됩니다.
아,
그런데 부가세 환급까지 받고 싶다.
돼요.
되는 차가 있습니다. 경차와 9인승 이상 승합차.
아.
주행 거리에 따라서도 금액이 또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잔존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길면 하락하니까 렌탈료가 올라가고.
네. 그럼 만약에 2만을 설정을 했는데 더 탔어요. 그럼 어떻게, 그럼 돈을 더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질문도 고객분들이 하세요. 제가 이거는 준비를 안 했는데 잘 질문 주셨습니다.
네.
보통 렌트사마다 차이 있는데요.
네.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키로당 100원 정도의 페널티가 붙어요. 나는 근데 초기 비용이 싫어. 아, 내고 싶지 않아.
그럼 저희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네가 그렇게 살았는데 어떻게?
미간하니 고객한테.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든 계약을 해야죠.
네.
이게 당연히 포함된 건 줄 알아요. 렌탈료 다 내고 나서 차 반납하면 난 돈만 낭비했네.
그럼 우리한테 남는 게 없죠. 우리 여기는 무슨 회사야 그럼? 우리가 캐피탈 회사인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팀을 너무 먹지 마시고. 예, 안 그래도 지금 잘 모르는데 사람 기를 이렇게 죽여놓으면.
자, 그러면 다시 맨 앞으로 돌아가서
네, 안녕하세요. 여기 오토다이렉트 연예인 특판팀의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예.
네, 혹시 개그맨 양상국 씨 아십니까?
예.
이거 황마궁디를 쭉 차푸가의 예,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들어봤어요. 예.
네, 제가 이거 좀 이따 전화드리면 안 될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아, 좀 이따 연락 준다고. 예, 바빠서. 예. 이게 있잖아요. 아, 일이 참 잘 맞나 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러면 전화를 받아야 얘기를 하는 거야. 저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네, 레이를 이번에 네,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일단 무담보로 네, 일단 진행을.
네.
선생님 어떻게 개그맨 양상국은 어떻게 생각을 하셨습니까?
개그맨 양상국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죠.
네. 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십니까?
소리만 지릅니다.
네, 예. 오늘 그럼 어떻게 상담 내용은 어떻게 괜찮았습니까?
많이 좋았어요.
아, 네. 좀 더 노력하는 개그맨 양상국 되도록 하겠습니다.